각종 명품 브랜드들과 카페로 유명한 오모테산도에 왔습니다. 카레우동 전문점 센키치에서 점심 한 끼를 하려고 하는데요. 깔끔한 점내는 많은 손님들로 붐비고 있었습니다. 테이블마다 설치된 터치패널로 주문 완료. 매운 굴 카레우동과 규동 세트가 나왔어요. 흡사 김치찌개에 카레를 섞은 듯한 비주얼에 통통한 우동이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제철 굴과 매콤 칼칼 카레 우동이 환상의 조합입니다. 하프 사이즈의 규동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달달 짭조름한 불고기 맛의 밥도둑이 따로 없네요. 쫄깃한 우동과 싱싱한 굴, 매콤 칼칼한 국물이 어우러지며 단짠 소고기 덮밥까지 곁들이니 더할 나위 없는 한 끼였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한상 싹 비웠습니다. 카레우동 센키치 꼭 한번 와보세요.